중학교 2학년 시험 대비 문제풀이로 마스터하기.
문제 4개의 시험관 A부터 D에 음식을 넣고 영양소 검출 실험을 하여 다음과 같은 결과를 얻었다. 위 실험 결과에 대한 해석으로 보기에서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먼저 문제를 풀고 싶은 학생들은 일시 멈춤해 놓고 문제를 풀고 다시 재생시키세요. 그럼 풀어볼까요? A부터 D, 즉 베네딕트 용액, 설명하자면 베네딕트 용액과 반응했다. 즉 플러스 표시는 아래 보면 반응이 있다는 얘기고 마이너스 표시는 반응이 없다는 얘기니까 그거 확인해야 되겠고요. 베네딕트 용액과 반응했다는 얘기는 그 안에 포도당, 즉 탄수화물의 기본 단위인 포도당 또는 다른 당 종류, 과당이나 엿당도 베네딕트 용액 반응한다고 했습니다. 그럼 아래에 있는 아이오딘, 아이오딘과 칼륨 용액과 반응하는 것은 우리 녹말이라고 했습니다. 녹말하고 반응해서 즉 무슨 색으로 변하면 청남색으로 변하면 아, 그 안에는 녹말이 들어있구나. 그 음식에는 녹말이 들어있구나. 그럼 위에 포도당도 적고 내려가죠. 여기는 황적색이라고 했습니다. 황적색입니다. 그럼 아래 거 보시죠. 5%의 수산화나트륨 수용액과 1%의 황산구리 수용액을 섞은 용액. 이것을 합한 용액을 우리는 뷰렛 용액이라고 합니다. 뷰렛 용액. 이 뷰렛 용액과 반응해서 알아볼 수 있는 것은 그 안에 단백질이 있으면은 즉 뷰렛 용액과 반응하고 색은 보라색으로 변하면 반응한 걸로 알 수 있습니다. 보라색. 마지막 수단 3 용액. 수단 3 용액은 즉 지방이 있으면 지방과 반응해서 선홍색으로 변하면 선홍색, 그 음식물에는 지방이 들어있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보기를 볼까요? 기역 A와 B는 당분이 공통으로 들어있다. 즉 A는 포도당, 즉 얘를 말한 거죠. A는 반응했고 B에는 반응이 없다는 표시니까 기역은 틀렸습니다. 즉 A하고 C에 B가 아니라 C라고 얘기해야겠네요.
니은, B는 성장기 청소년들에게 필요한 성분이 포함되어 있다. B는 지금 이렇게 반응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단백질은 성장기 청소년들에게 필요한 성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니은은 맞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디귿, C는 녹말과 지방이 들어있다. C로 가볼까요? 즉 여기서는 베네딕트 용액 반응했고 아이오딘 반응 안 했고요. 그리고 뷰렛 용액하고도 반응하지 않았고 수단 3 용액과 반응했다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녹말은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 여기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과 반응해야 되는데 반응하지 않았으니까 녹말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디귿 틀렸습니다. 리을, D는 땅콩, 버터 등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다. 땅콩 버터에는 지방이 들어있죠. 지방. 그래서 D 한번 볼까요? 그래서 D 아래로 내려가면은 요렇게 반응했으니까 지방 들어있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그래서 리을도 맞겠네요. 그럼 답은 동그라미만 있는 니은과 리을이 되니까 답은 니은과 리을이 있는 3번입니다.